박사님, 근데 어제 면접관 같이 참여하셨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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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 기관에. 근데 왜 그렇게 말을 많이 자르셨어요? 그 응시자 마지막 응시자였나?
아, 그래. 아, 자꾸 내가 이제 질문한 내용을, 그 좀 내용을 좀 본질을 좀 정확히 좀 알고 사실은 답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자꾸 다른 이야기를 좀 해서 그래서 내가 조금 더 시간은 없으니까 조금 더 좀 우리 질문 의도에 관한 이야기 하라고 내가 그렇게 해서 사실은 말을 끊는 거야.
근데 엄청 당황했겠는데?
아, 당황, 그렇지. 근데 이걸 가만히 좀 생각을 해보면 사실 우리도 하다 보면은 이렇게 깊이 있는 질문을 좀 해야 되겠는데 시간이 없잖아. 시간이 없으니까 이제 조금 짧게 이렇게 해서 이제 짧게 질문을 좀 드렸는데 그것이 이제 듣기에 따라 사실 질문을 좀 오해하고 들을 수도 있었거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이야기를 해서 의도와는 달라서 중간에 끊는 경우가 이제 그 의도가 아니고 다른 의도니까 그냥 거기에 맞춰서 이야기하면 되고 그냥 너무 그 저기 뭐 의기소침해가지고 내가 이거 실패했구나 이런 생각할 필요 전혀 없다니까요.
갑자기 그렇게 길게 얘기하실 줄 모르고 빨리 끊었어야 되는데.
집에 갑시다.
잘하겠습니다. 네.
<laughs>
<laughs>